I'm on my last straw. I'm broken.
아,
저 이번에 이제 도시락 편에 <laughs> 그 현빈이 도시락을 싸주신 저기 <laughs> 예, 저희의 소기씨입니다.
아, 괜찮아. 매스미디어 노출해.
저희의 소기씨. 예. 네. 또 자꾸 그 도시락 편을 안 올리냐고 막 뭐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쏟고 있는데 한마디. <laughs> 네, 파일만 줄 수는 없고 이거 다 올릴 거예요, 이거. 예.
어?
도시락 편에 대해서 <laughs> 시간이 많이 걸리셨다고.
네. 아, 도시락 편 진짜 고생했죠.
예.
네.
예.
너무 미안했습니다.
음.
너무 미안한데.
아니, 같이 만들었다고.
네. 저 한 영 점 오 퍼센트 만들었고요. 네.
어?
그
완전 같이 만들었다고 막 그러더니 왜?
<laughs>
응?
거의 시키는 대로만 했습니다.
응.
시키는 대로도 잘 못해갖고 욕만 퍼대기로 얻어먹고. 네.
막 욕도 합니까?
<laughs> 아, 욕하는 거는 정말로 욕하는 거는 들어본 적 없습니다, 아직까지.
음.
그냥 저 미친놈 요 정도? 요 정도?
왜? 이거는 편집이야. 도시락 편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세요, 한마디.
<laughs> 아, 네. 도시락 편, 네, 많은 시청 바랍니다. 진짜 마-, 진짜 고생해서 만들었습니다. <laughs>
음.
도시락 편에서 뵐게요.
<laughs>
<laughs>
다음부터 두 번 다시는 못 사. 아니, 누가 들었지? 아, 요리하는 목수 별별거 다 해요.
아. 에헴.
야, 진짜 현빈이께 최고인데 와.
와, 이게 도시락이야?
야, 이게 그러면은 뭐가 되냐?
예.
이거 뭐야, 그거는?
이것도 도시락이지.
아니, 뭐야?
야, 야, 뭐 화려한데 너무? 초라해지게.
어.
도시락 맞는 거지?
예. 손수 싸.
안, 안 되겠네. 집에 가야겠네. 다시 해와야겠어.
이거 진짜 싼 거 맞아?
예.
아니 요리하는 목수는 여기 있는데 어떻게?
다시 다 뽑아.
아, 그럼 요리하는 목수 거 한번 보지 뭐.
<laughs> 아, 제 거요? 아, 저 너무 초라한데?
<laughs> 야, 오늘 이 요리하는 목수 때문에 저희가 도시락을 다 싸왔는데요.
아, 근데 <laughs> 아니 저거 보니까 너무 초라해지는데. 저 그거 쌌거든요.
오, 이것도 튀었네.
케, 케밥, 케밥 같이. 네.
오, 대박.
오, 요리네.
이거 싸고.
와, 이거 직접 하신 거예요?
어, 어. 아, 근데 안에 든 거는 뭐 크게 없고.
와.
아, 이거는 디저트 같이
어,
와, 대박.
준비해오고.
오늘 네 명입니다. 사 인분.
아, 예.
밥도둑.
어, 아, 이, 이거는 밥인데 공과장이 저기 안 사왔을 거 대비해서 하나 갖고 와고.
밥도둑 스팸. 역시 밥은 흑미밥이죠.
뭐 김. 그다음에 요거 이제 계란 후라이인데 이것도 센스 있게 또 하트 모양으로 해놨는데 이게 다 죽었네. <laughs> 이게.
야, 사랑이 느껴진다.
그다음에
와.
현빈이 거는 아, 뭐 껍질도
포도주.
와.
좋았다네.
그니까
어, 포도주. 이게 이게
대박.
정성이 가득하다. 그죠?
그다음에 또 여기서 열
저는 진짜 뭐 없는데.
예.
아, 나 나는 그냥
응.
아.
참치 김, 김치볶음.
케밥 같이, 롤
어허.
사장님, 과장님 도시락.
같이.
응.
아, 나는 저 저는 그냥 저기
공과장 어딨어? 니꺼.
한번 오픈 오픈해
이거야?
이거 주물럭하고
주셔야죠.
어.
김치입니다. 돼지 주물럭.
자취남.
제 거는 안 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공과장은 혼자 사는 사람이라.
아, 그 정성이 가득하죠.
아씨 진짜.
그냥 찢으시면 됩니다.
어?
제, 제 거는 안, 안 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이씨, 도시락을 봉지로 싸왔어.
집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
아, 아, 이거 뭐야 이거.
어.
그래도
집 반찬?
아유, 맛있죠.
아, 깨까지 뿌렸어.
밥도둑. 아, 깨까지 뿌리셨어요?
오,
아니 저 김치 빤 거예요. 신김치.
오,
오. 아, 이거 양념까지 직접 하신 거예요?
아,
양념했지.
아, 대박.
어머니 어머니의 스멜이 느껴지는데?
우리 우리 어머니 레시피.
네, 그 비법 레시피로 아, 이렇게 다 있구나.
야 이거 뭐?
예.
어우, 젓가락 진짜. 오.
아, 아니, 사, 사왔죠.
아, 아,
혹시 부족할까봐.
아.
아, 대박입니다.
다, 다 드십시오. 같이.
이 오른쪽에 이 현빈이 거는 이제 여자친구가 이렇게 싸준 도시락입니다.
어, 케밥. 케밥.
예, 오늘 요리하는 목수 때문에 이거 오늘 한번 이렇게 도시락을 싸갖고 왔는데 두 번 다시는 못할 것 같아요.
<laughs> 꼭 담아서 스팸도 꼭 담겨서.
예.
사랑이 가.
아, 아, 이, 이게 뭐라고 그랬지?
진짜 대박이야.
이거요?
볶
어.
뭐 주먹밥, 주먹밥이요.
볶음밥인데 쌈 쌈밥?
주먹밥인데 이게, 아우.
쌈밥 같이 이렇게 딱 하나씩 딱 싸.
아, 나 이거 싸다 고생한 게 생각이 나.
아.
얼마나 걸렸어요 이거 싸는데?
두 번은 못 하겠네, 나는.
이거요?
어.
<laughs>
이거 다 만드는데 한 두 시간 걸렸을걸요?
야, 이건 케밥.
두 시간?
두 시간 반?
야, 그래도
두 시간이면 그걸 빨리 했다.
야.
금방 했네.
야, 이거는 뭐, 이거 빵도 직접 한 거야?
제가 재료 손질할 동안 예. 아니에요, 이거는 그냥 제가 설마.
어. <laughs> 아니지? 아유, 그래도 이거 공과장 이거 직접 했답니다, 이거.
아,
아유, 오늘의 메인 요리 아니
야, 이거.
진수성찬이네요.
메인 요리.
예.
편의점에서 사왔으면은 이거 먹으려고 했는데 공과장이 했다고 그래서 못 먹을 거 아니야.
다 음식물 쓰레기 되는 거 아니죠?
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 지금 도시락 반을 다 못 먹었습니다, 이게.
괜찮아요. 냄새, 냄새 별로 덜 더워가지고.
음.
맨 처음에 양을, 양이 모자랄까봐 걱정했는데 이거 큰일
아 맞네.
와.
났습니다.
아, 저는 나고 있습니다.
예, 예, 벌써 여기 나고자.
과일, 과일을,
어.
아유, 디저,
예, 과일이 남았는데 과일을 못 먹겠어요.
왜 벌써 공과장이 왜 낙오를 했냐면 이 모든 걸 공과장 집으로 가져갈 겁니다.
디저트로 시작했어.
이거. 남은 걸 혼자 살기 때문에 사갖고 갈 겁니다, 이거.
아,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
음.
아,
아, 대단합니다.
아, 배불러.
우리 요리하는 목수도 배가 다 불렀나? <laughs>
더 이상 들어가야 배가.
이거 한 여섯, 두 명만 더 있으면 다 먹었을려나?
그냥 그 정도.
아, 세 명까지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세 명? 야, 예, 많다. 진짜. 우리 저희는 이 디저트를 또 먹, 먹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밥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이거 다 이게 끝났습니다 이제. 갑자기 대하는 게 틀려졌어.
뭐요?
사다리 갖고 와서 앉으라고 하고.
아니, 다리가 불편해가지고.
그러니까 갑자기 요, 요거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?
아, 이제 그 전부터 얘기했지 않습니까?
어? 이것 때문에. <laughs>
몇 명이었어요? 다리는 자주 물어봤습니다.
아, 디저트.
의견 잘 먹었습니다.
아, 너무 잘 먹었어.
아니야 아니야. 야, 내가 잘 먹었지.
너무 잘 먹었어.
야, 형민아,
아,
응.
너 때문에 도시락
어? 예, 예, 요리하는 목수의 이제 유튜브 콘텐츠가 이제 생길 겁니다, 이제.
지평을 썼다 야. 곧, 네, 곧 시작될 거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예. 바로 이분 때문에 저희가 도시락, 예, 이분 때문에 도시락을 싸왔고, 예.
<laughs> 못할.
못하는 걸로. 근데 이분은 계속 할 겁니다, 이분은.
아, 전 계속 해야죠.
이분은 계속 할 겁니다.
아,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예. 그래서, 예. <laughs> 현민아, 송희 씨한테 잘
<laughs>
예.
먹었다고 꼭 전해주고.
예.
응?
진짜 잘 먹었어.
예, 감사합니다.
아, 요리를 먹었다.
아, 예.
응. 이 송희 씨하고 원래 일기, 일규하고 사귀면 딱 좋아할 텐데. 둘 다 이게
<laughs>
아니죠.
요리해갖고 이제 서로 이제.
<laughs> 만날 사람이 있는 거죠.
In this faulty game, no. And all the words you speak mean nothing more to me. 'Cause let's start over now. Rewind. And I won't let you.